있는 건가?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회사에 이것저것 좀 사정이 생겨서 이렇게 영상으로 발표를 대체한 거에 대해서 먼저 죄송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먼저 그걸 알려드리고자 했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한 일주일 동안 조금씩 조금씩 수정해가면서 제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겪었던 그런 것들에 대해서 글을 작성해 봤습니다. 저도 그렇게 막 많이 알고 그렇진 않지만 제 그냥 순수한 경험에 기반한 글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읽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 프로젝트를 함께 하려면은 일단 먼저 팀원을 빨리 찾아야 됩니다. 팀원을 빨리 찾아야 되는데 왜냐면 이제 혼자 하기에는 조금 버겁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조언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진실되게 스스로를 평가하라는 어, 제가 스스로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원칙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팀원이 나와 프로젝트에 드리는 우선순위가 비슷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나의 목적과 집단의 목적이 일치하는 집단에 들어가라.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 원칙까지는 너무 그 많이 간 것 같고 제가 조언, 조언으로 바꿔야겠네요. 진실되게 스스로를 평가를 해야 됩니다. 일단 이 부분 뭐 읽어보시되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 스스로 생각할 때 부족한 부분이 명확하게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자료 구조를 못한다, 알고리즘을 못한다, 개발을 못한다, 아니면은 뭐 프론트를 못한다, 백엔드를 못한다. 백엔드를 한다고 하더라도 뭐 에이피아이 만드는 것까지는 하겠지만 뭐 디비 설계를 못한다. 그런 명확한 부분들이 본인 스스로는 다 알고 있겠지만 이 남들한테 보여줘야 되는 입장에서 그런 말을 스스로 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남한테 말하는 거랑 관계없이 스스로는 내가 못하는 부분이 뭔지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말 내에 스스로 글로 쓰든 아니면 말로 뱉든 그걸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못하는 부분을 빨리 인지를 하고 못하는 거에 대해서 그냥 어, 남들도 똑같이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빨리 인정하는 게 어떤 배울 수 있는 첫 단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스스로 진실되게 평가하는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거를 정말 저는 또 중요시 여기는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팀원이 나랑 우선순위 레벨이 비슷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되면은 어, 뻔합니다. 예, 파토가 나거나 그냥 각자 흐지부지 파토가 되거나 아니면은 그 팀원 되게 그 같이 시작을 했을 때만 하더라도 열정 넘치는 사람들이었지만 뭐 싸우게 되거나 사이가 안 좋아진다거나 이런 식으로 안 좋게 마무리를 하는 경우를 좀 봤던 것 같습니다. 저 스스로도 뭔가 그런 거를 겪으면서 후회를 많이 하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파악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팀원이 나랑 여기에 쏟는 리소스 총량이든지 아니면 우선순위 레벨이라든지 뭔가 나랑 비슷하게 task를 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한쪽으로 workload가 몰리게 돼서 과부하가 생기거나 아니면은 뭔가 기한 내, 데드라인 내에 뭔가 기능 개발이 맞춰지지 않는 일이 생기면은 상당히 곤욕스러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언을 드리는 거는 일단 잘하는 사람이 있는가가 있는 팀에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본인보다 잘하는 사람이요. 그리고 그 팀원 모두가 우선순위가 어느 정도 비슷한지를 좀 중점으로 둬야 돼요. 돈을 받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열정으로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열정이 끝까지 이어지려면은 우선순위가 비슷해야지 이제 그 프로젝트가 끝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프로젝트가 이 개월 내에, 삼 개월 내에 배포를 하기는 어려워요. 네. 계속 변하는 것도 많고 아예 디자인을 다시 하거나 아니면 피벗을 한다거나 이런 일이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에 한 세 배, 네 배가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이, 이 소프트웨어 공학에서도 이 그 기간을 추정하는 게 되게 <laughs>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인지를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집단에 들어가는 게 네, 나의 목적과 집단의 목적이 일치하는 집단에 들어가야 됩니다. 단순히 이제 집단에 들어가라고만 보통 말을 많이 하죠. 동아리에 들어가라, 소모임에 들어가라, 부트캠프에 들어가라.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나 이 집단의 목적과 내 목적이 어느 정도 일치해야 내가 제가 그 집단 안에서 뭔가 기여를 한다거나 어떤 역할을 한다거나 어떤 뭔가 그 짐을 안고 무언가 하기가 순조롭습니다. 만약에 내 목적과 집단의 목적이 다른 집단에 들어가게 되면, 물론 그런 집단에 들어가려고 하지도 않겠지만, 들어가 보니까 다르면은 아무래도 본인의 그 어떤 시간이나 그런 거를 쏟기가 되게 힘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 동아리나 아니면 뭐 어떤 집단이든 회사든 이런 것들이 목적이 뭔지, 그 사람들의 구성원은 좀 어떤 어떤 뉘앙스의 이, 이 여기서 뭘 원하는지, 각자가 뭘 원하는지, 이 집단은 뭘 원하는지 빠르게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들어갔으면요. 들어갔으면 이제 대부분 저보다 못하는, 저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있는 조직에 갈 겁니다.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잘하는 사람으로부터 뭔가 지식을 교류하면서 얻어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죠. 쉽지 않은데 뭔가 먼저 다가가는 것도 어려울 수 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랑 많은 교류를 하고 인사이트를 얻어내야 되는데 그게 그 사람들의 그 시간을 소모하는 거거든요. 물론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지금 쓰는 것도 어, 그 제 시간을 소모해서 쓰고 있는 거죠. 근데 그게 당연한 거는 아니, 아니죠. 근데 물론 저는 이제 뭐 스파르탄 쪽에서 뭐 어떤 지원을 받아서 하는 거긴 하지만 만약에 그게 없다고 하면 한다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뭔가 시간을 쏟거나 하는 것도 없겠죠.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당연한 것 같습니다. 상대방도 그리고 여기 참여하는 사람들도 어떤 가치가 있는 게 아니면은 떠나가기 때문에 아, 그 사람은 그러면은 나한테 도움을 주는 그 누군 고마운 누군가한테 줄 수 있는 게 뭐냐라고 하면은 물질적인 걸 수도 있고요. 뭐 인사이트일 수 있고요. 뭔가 열정이 담긴 질문 아니면은 그 사람의 도메인, 이 개발 도메인에서 이 사람이 우위가 있지만 내가 다른 쪽의 도메인에서 우위가 있어가지고 그 사람한테 인사이트를 줄 수 있다고 하면은 그걸 잘 정리해서 주는 뭐 아니면은 가, 잘 정리해서 어떤 지식을 전달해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아무튼 이런, 이런 거에 대해서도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내가 못하는 조직에서 내가 그 조직에서 좀 상대적으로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잘하는 사람으로 나아갔을 때 그때 이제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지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죠. 계속 거기 남아서 이제 있을지 아니면은 더 다른 조직으로 가서 이제 내가 더 할지. 그리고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조직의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것에 대한 조언. 저는 항상 소프트웨어 개발을 처음 해본다, 아니면은 입문했다, 아니면은 못한다, 뭐 아니면은 잘 모르겠다, 뭐 어떻게 아무튼 뭐 이것저것 뭔가 입문자, 입문자, 저도 입문자지만 입문자인 사람들한테 첫 프로젝트를, 아니, 프로젝트를 만들고 배포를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말을 하는 편입니다. 실제로 어떤 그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역할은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거죠.
근데 그 소프트웨어를 만들지도 않고 뭔가 이 소프트웨어 개발의 많은 내용들을 파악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어떤 인풋 중심의 그 직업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아웃풋 중심의 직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반드시 아웃풋을 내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첫 프로젝트는 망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뭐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따르면 아이티 프로젝트의 약 칠십 퍼센트가 실패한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만들면 대부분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실패한다는 거죠. 저도 어, 기- 첫 기술 프로젝트는 흐지부지 됐던 것 같아요. 뭔가 너무 많은 걸 생각하고 될 거라 생각했는데 어떤 좀 만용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너무 욕심이 앞선 거죠. 그래서 일단 그렇지만 시작을 하긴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뭐 조금이라도 삼십 퍼센트의 결과물이든 사십 퍼센트의 결과물이든 무언가 만들기는 했을 거 아니에요? 그걸 기반으로 이제 다음 프로젝트도 하고 하는 거니까 일단 시작을 해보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산출물이 있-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조그만 내용이더라도 산출물이 있는 거. 어, 그리고 아이디어 같은 거를 잘 선택을 해야 되는데 만드는 거에 치중을 해가지고 본 뭔가 쓰레기 같은 제품을 아이디어인데 그냥 나는 소프트웨어 개발자니까 만들기만 하는 거니까 만들어야지 이렇게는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뭔가 가치를 창출하고 실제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본인 스스로도 만들면서 뭔가 이 프로젝트에 대한 열정이 없고 뭔가 개선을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도 잘 안 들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뭔가 이 세계에 뭔가 좋은 기능들이나 뭐 아니면은 이 소프트웨어 프로젝트 내에 뭔가 좋은 feature를 추가를 해야 되는데 그런 feature는 보통 어렵겠죠. 근데 그 어려운 일을 기술적으로 풀어내는 게 소프트웨어 개발자인데 뭔가 새로운 feature를 별로 붙이기가 싫어. 그러면은 아무래도 어, 내 프로덕트에서 개선할 점도 많이 없고 그리고 끝까지 운영될 확률도 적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덕트를 본인 스스로 생각했을 때 내가 어, 내가 나라도 효용이 느낀다. 그렇게 생각하는 주제라도 시- 그 스타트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적어도 본인은 그 프로덕트가 좋다고 믿어야 돼요. 네, 그렇게 해, 해도 안 되는 경우가 대반사인데, 아니 다반사인데, 어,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동아리 같은 데 많이 들어가실 텐데, 동아리 가서 막 피엠이 뭐 갑자기 뭐 한 시간 안에 뭐 그 뭐죠? 브레인스토밍 해가지고 아이디어 내놓은 거 딱히 뭐 별론 것 같은데 그런 해서 떠밀려서 프로젝트를 시작하지는 말라니.
네, 그러면은 그냥 단호하게 아, 그 아이디어는 별로다라고 거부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더 좋은 아이디어를 찾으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시간을 더 들여서라도 좋은 아이디어 뽑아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모든 걸 알면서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없습니다. 시작할 수 없는데 어, 일단 만들어 보세요. 만들어 보시고 어, 사람들한테 그 try try 해보세요. 어, 한번 먹어보라고. 아, 괜찮다. 어, 쓸만하다. 이런 식으로 전달해 주는 게 좋습니다. 뭐 쓸 사람이 없다 하면은 뭐 부모님한테 먼저 선을 보인다거나 아니면 친구한테 선을 보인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내 아는 사람들한테 전달을 해줄 수 있겠죠. 근데 뭐가 됐든 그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무언가 내놓는 게 중요합니다. 네. 뭔가 인풋 아웃풋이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지 않고서 학습하는 건 너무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네. 일단 시작을 해보시고 꼭 기술적으로 막 대단한 걸 할 필요가 없으면 저도 뭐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웹 빌더랑 구글 시트 가지고 만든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효용을 제공했고 유저를 모은 거죠. 이제 프로젝트 시작하고 코드를 작성할 때 조언인데 어, 저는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만 해당하는 건 아니지만 그 이해 본인이 스스로 하는 일을 이해하라는 말을 되게 감명 깊게 들었거든요. 제 멘토에게서. 그분에게서 어, 본인이 하는 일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그 한마디 말로부터 요 여러 가지 원칙들이 나온 건데 일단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의 인풋 아웃풋이 뭔지는 빨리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요 사이트를 하면은 이 사람들은 여기서는 이제 폼 데이터가 인풋이겠고 그다음 결과물은 구글 시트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인풋 아웃풋이 뭐가 나와야 되는지 빨리빨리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 사이트에서 이거 띄워주는 거가 인풋인데 그럼 사이트는 어떻게 만들 거고 폼 데이터는 어떻게 전달받을 거고 구글 시트 안에서는 세부적인 내용 어떻게 뭐 할 건지 그 안에서도 여기서도 이 구글 시트 안에서도 어디가 인풋이고 어디가 아웃풋인지 이런 게 나오겠죠? 그런 걸 하나하나 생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인터페이스를 만들어줘야 돼요. 음, 뭐 여러분들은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실 거니까 함수나 이 프로덕트, 네, 프로덕트 전체 입력 출력 뭔지 구분하고요. 그리고 그 함수들 내부들에서 구현하는 함수들을 결국에 엮는 거겠죠. 아니면은 뭐 객체를 엮는 거겠죠. 그런 거를 구현을 해야 됩니다. 인터페이스만큼은요.
네. 인터페이스를 다 구현을 해놓으면은 나중에 협업하기도 편하고 전반적으로 인터페이스가는 구현이 안 돼, 안 돼 있는 거가 인터페이스잖아요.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구현을 할 텐데 그러다 보면 내 이 프로덕트 산출물의 몇 퍼센트까지 내가 어느 정도 왔는지 아니면 상대방이 지금 이 인터페이스가 어느 정도까지 완성됐는지 파악하기가 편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노동 산출, 이 프로덕트 노동 산출에 대해서 어떤 수치화하거나 어느 정도 완료됐는지 금세 파악이 되겠죠. 네. 아무튼 인터페이스를 만들고 이런 거 하는 건 되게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협업 뭐 하시는 걸 항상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내가 만드는 코드를 line by line 이해하라라고 했는데 뭐 정말 진짜 끝까지 이해할 필요는 없지만 본인이 이 함수를 왜 쓰는지는 알고 있어야 돼요. 네. 나중에 그 몰라서 사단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내가 만드는 코드를 line by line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지피티도 좋지만 지피티가 생성한 작업물에 대해서 어, 워크플로우 정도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지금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지? 이 지피티가 작성한 함수가 인풋은 뭐고 아웃풋은 뭐지? 내부적으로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고 인터페이스 예를 들어 함수 여러 개가 만들어지거나 객체가 만들어지는데 얘네 왔다 갔다 통신은 뭐 지금 어떻게 하고 돼 있는 거지? 뭘로 지금 데이터 주고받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지피티 코드를 갖다 넣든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라 라고 돼 있는데 네, 복잡성은 소프트웨어에서 끔찍한 일이거든요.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어, 복잡한 코드를 받고 그리고 그 복잡한 코드 내에서 버그가 생기면은 어, 그 버그를 수정하는데 생각보다 엄청 오랜 시간이 사용되게 됩니다. 진짜 막상 이 문제가 나는 부분이 있겠죠. 어떤 그 최종적으로 에러를 내는 부분이 있겠지만 그 함수가 어디서부터 엮였고 어디서부터 데이터 플로우가 나와서 구조가 어떻게 되고 이 전부를 파악을 해야 되니까 해야 해야지 그 에러를 해결할 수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 전체 구조를 애초에 line by line 이해하고 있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구조를 복잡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그 line by line 그 플로우를 이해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겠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간단한 구조를 지향해야 되고요. 네, 프로젝트성 프로젝트면은 뭐 그 새로운 기술을 써본다 해가지고 쓰는 건 좋지만 그 새로운 기술을 쓰는데 이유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새로운 기술이 내 복잡한 문제를 푸는데 편한 도구가 돼야지, 이 프로젝트를 쓰기 위해서 복잡한 코드를 갖다 박아버리는 구조면은 저는 쓰느니 마느니 효과가 없다 생각하고요. 그 심지어 본인이 이제 회사나 연구실 같은 데서 개발을 한다고 하면은, 근데 지적 허용을 위해서 내 커리어 위해서 뭔가 복잡한 구조 만드는 거는 그 남겨진 사람들 그 본인의 코드를 refactoring 하거나 버그를 고치는 디버깅하는 사람들에 대한 상당한 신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절대로 그렇게 코드를 짜면은 좋은 평을 얻을 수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내 코드를 내가 코드를 작성하고 남겨진 누군가가 편하게 읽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한 얘기이고요. 아, 프로젝트를 조금 시작을 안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안 하신 분들이 많은데 프로젝트 시작하는데 좀 도움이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어, 글을 써봤습니다. 나름 진실 저 지피티 없이 어, 혼자 잘 이렇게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시간을 들여서 쓴 것 같은데, 네, 읽어보시고 프로젝트 시작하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혹시 뭐 프로젝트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어떻게 이 글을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질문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그 연락 주시면은 제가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